한두 시간 재밌게 할 수 있는 모바일 게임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바로 배틀탱크 투인데요. 언젠지 모르겠는데 어, 사전 등록이 되어 있어서 한번 설치나 해보자 해서 했는데 이게 은근히 재밌네요. 삼 대 삼 멀티 대전 게임이고 어, 조작도 간단합니다. 그래픽은 뛰어나지 않지만 가볍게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친구와 같이 하기도 되고요. 게임 방식은 적기지를 파괴해야 승리하는데요. 어, 기지 옆에 터렛이 두 개가 있긴 한데 터렛을 부수지 않아도 기지 공격이 가능하거든요. 어, 그래서 멀리서 쏘는 탱크로 기지만 공격해서 게임을 이겨도 됩니다. 어, 박스를 오픈할 때 재화가 필요한데 박스에서는 탱크하고 돈이 나오거든요. 기존에 보유한 탱크가 나오면 강화가 되는 방식이고 어, 새로운 탱크도 여기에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탱크마다 특성과 스킬이 달라가지고 어, 팀의 탱크 조합에 따라서 약간 전략도 달라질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매칭도 잘 되는 편이고 어, 탱크 선택에 제약은 없네요. 그냥 시작할 때 아무 탱크나 어, 선택하시면 됩니다. 아무 생각 없이 즐길 수 있는 게임이거든요. 지금 마땅히 할 게임이 없다면 한번 가벼운 마음으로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